안녕하쇼. 짜잔. 어디서 S8을 조립해왔습니다. 액정 깨진 스마트폰이 있었는데 그거는 메인은 살아있었고, 오늘 또 메인이 나간 S8 휴대폰인데 액정이 살아있길래 그냥 한번 교체해봤는데 켜지네요. 그 김에 우리 S8에게 안드로이드 10을 먹여줍시다. S8은 안드로이드 9에서 끝난 거 아시죠? 오늘은 구글 소프트웨어를 올리면서 안드로이드 소프트웨어 안드로이드 10 올리면서 이 친구에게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줍시다. 해볼게요. 필요한 롬이 있어요. 이건 검색하셔가지고 내 기기에 맞게 저는 리니지 롬 요거를 설치할 거예요. GApps라고 하는 거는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그런 것들, 구글에 관한 것들, 이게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custom recovery는 당연히 올리셔야겠죠. 제 영상에 custom recovery 올리는 거 있으니까 그거 보고 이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커스텀 롬 영상을 어떻게 하다 보니 두 개나 찍게 되었네요. 그래도 이 친구 켜지니까 그냥 두는 것보다는 그래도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어 줘야겠죠. 시작할게요. custom recovery를 받고 왔습니다. 이 친구에게 기존에 있던 모든 기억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이대로 PC에 연결해 볼게요. 지금 현재 이 친구는 그냥 USB입니다. 64기가짜리 USB. 53? 왜 53이지? 64기가바이트짜리인데 다 지워졌어요. 그래서 네, 그렇습니다. 여기 다운받아 놓은 거 아까 GApps랑 리니지롬 요거 두 개를 여기 안으로 옮겨줍니다. 손이 좀 떨릴 수 있어요. 귀찮으니까.
어떻게? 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제가 지금 S21로 찍고 있는데요. 배터리가 10% 남았습니다. 다 찍을 수 있을까요? 됐다. 자, 그럼 여기 나오셔서 여기 리커버리 들어가셔서 install 리니지롬 먼저 다운받고 설치를 해줍니다. 아따, 이 하얀 줄 거슬리네. 거슬려. 제 배터리가 9% 남았습니다. 어떡하죠? 네, 설치가 다 됐죠. 요거 한번 눌러주고요. 뒤로 간 다음에 GApps 요것도 눌러줍니다. 요것도 설치해줘야 돼요. 오랜만에 설치하네. 여기 얘는 좀 신기하죠? 여기 로그에 open GApps라고 오랜만에 보네요. 일단은 넘길게요. 다 됐습니다. 요거 한번 눌러주고, 왜 자꾸 빨간 글씨로 실패라고 뜨지? 아, 불안하게. 부팅 될 때까지 기다려볼게요. 여러분, 이거 보십시오. 애니메이션이 너무 귀엽지 않으십니까? 이게 조립이나 해줘야겠다. 지문 센서 넣고, 아, 얘가 접착력이 없어서 너무 잘 떨어지네요. 좋았어.
누가 저희 집 문을 따고 있습니다. 제가 이게 너무 안 켜져서 로그를 확인해 보니 뭐가 잘못돼서 여기서 빨간색 오류 뜨시는 분들은 요걸 체크한 다음에 넘기고 나서 다시 설치를 하시면 정상적으로 부팅이 될 겁니다. 저도 아직 부팅 안 해봤는데 한번 부팅 해볼게요. 제발 되라! 자, 다시 한번 귀염뽀짝한 이모티콘이 나오기 시작했네요. 여러분, 결국 안 돼서 제가 요거 다운받은 다음에 다시 넣고 있습니다. 계속 이렇게 뜨네요. 롬 파일에 오류가 있나? 어쨌든 요거 제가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. 오, 멋있는데요? 요건 켜지겠죠? 여러분, 감동입니다. 켜졌습니다. 와우. 아, 이게 제일 귀찮아. 와우. 이것으로 커스텀 롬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지난 노트 8이랑 뭐 별반 다를 게 없네요. 바이.